대아티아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아티아이는 철도 신호 제어 시스템 및 인터넷 광고업을 영위하는 기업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금일 5일선 돌파 시도가 나타나고 있죠. 자, 이쪽에서 5일선 돌파 시도가 나오면서, 자, 공방이 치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금일 5일선만 돌파해가지고 안착한다면, 자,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상승을 포함해서 전고점 돌파 시도를, 자, 모색할 수가 있겠지만, 5일선의 돌파에 실패한다면, 자, 실패한 지 하루, 이틀, 3일 동안 실패를 못하기 때문에 그만큼 또 시장이 좀 흔들린다면 바로 차익, 어제처럼 이렇게 장대 음봉형 캔들이 나오면서, 자, 이렇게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금일 5일선을 안착하느냐 아니면 안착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자, 단기적인 방향이, 자, 갈릴 수도 있겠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 전반적으로, 자, 보시면 상승과 조정, 그리고 상승을 보였지만, 자, 약하죠. 상당히 상승폭이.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만 빨리 돌파해서 전고점 돌파가 시도가 나와야만 1차 상승 조정, 2차 파동을 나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자, 그만큼 빨리, 자, 최대한 빨리 5일선 안착하고 전고점 돌파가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큰 그림상, 자, 1차 파동 조정, 2차 파동 큰 그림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1차적인 뭐 발판 과정으로 금일은 5일선 안착 여부, 자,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대아티아이 재무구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재무구조가 상당히 오래 들어서 좋아진 모습, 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부채 비율은 뭐 170% 수준으로 그렇게 낮지는 않지만 그래서 큰 무리 없는 부채 비율이다. 자, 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한 500% 수준이 될 정도로 상당히 뛰어난 유보율, 자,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대아티아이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자, 2008년 주주자료 게시판으로 가셔서 대아티아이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자, 꼭 확인하시고 매매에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아티아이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5일선만 안착에 성공한다면 끝까지 홀딩하십시오. 자, 전고점 돌파 시도, 자, 분명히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고점 돌파 시도 나올 때까지 끝까지 홀딩하시고 1차 목표가 1070원 전고점을 잡고 이 구간에서 밀리는 모습이 나온다면 절반 수익 실현, 나머지는, 자, 이렇게 5일선 이탈 전까지는, 자, 홀딩으로 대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규 매수자분들도, 자, 5일선 금일 안착하는 모습, 자, 확인된다면 신규 매수 접근도 충분히 가능한 자리이기 때문에, 자, 5일선 돌파 여부 보시고, 자, 신규 매수 접근도, 자, 매수 접근으로 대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 거래량이 조금 더 실려야 될 텐데 조금 거래량이 적다는 부분은, 자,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자, 거래량이 어느 정도만 오후 들어서 좀 실려주고, 자, 5일선 안착한다면, 자, 대아티아이 충분히, 자, 좋은 흐름, 자, 기대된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아티아이였습니다.
검색창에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카페에 오셔가지고요. 자, 좌측의 게시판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가장 먼저 발견할 수 있는 게시판이 자, 이렇게 회원 주식 추천 게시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회원 주식 추천방에 한번 가보시면요. 자, 하루에도 수십 종목씩 자, 이렇게 추천글이 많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하루에 수십 종목씩 추천방에 글이 올라오고요. 자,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감 후에 AS까지 자, 신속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제야의 고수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투자자분들은 증권정보 채널로 오셔가지고요. 회원 주식 추천방에 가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게시판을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조금 더 내려보시면 자, 고수대기 공부방이라는 게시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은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자, 이렇게 두 챕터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초보 동영상 강의 게시판을 한번 가보시면 자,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 자, 일목요연하게 동영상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같은 게시판을 가보시면 자, 전반적인 매수와 매도의 기법 위주의 강의들이 자, 동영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내가 부족한 부분에 가셔서 자, 이렇게 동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게시판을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조금 더 내려보면 자, UCC 동영상 분석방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UCC 동영상 게시판은 자, 장중에 회원님들이 자, 실시간으로 자, 종목 의뢰를 해주시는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장중에 UCC로 이렇게 종목 분석을 해드립니다. 자, 장중에 많은 분들이 올려주시고 저희도 하루에 30 내지 40 종목을 통해서 자, UCC 분석을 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자, 이 UCC 분석에 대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하루에 30 내지 40 종목을 올려드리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종목이 자, UCC 분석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UCC 분석 방으로 오셔서 자, 검색란에 자, 내가 보유한 종목을 검색을 해보시면서 자, UCC 분석 자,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증권정보 채널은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검색창에 증권정보 채널 자, 이라고 치셔서 자, 카페에 오셔가지고요. 자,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고 자, 건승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